무얼 하고 있어?
서책을 읽고 있사옵니다.
아까 물었을 때도 독서를 한다 하지 않았소? 지루하지도 않소.
지루하지 않사옵니다. 허니 전하께 우선 정무에만 전념하시옵소서.
무슨 책을 읽고 있어?
한비자를 읽고 있사옵니다.
그 책이 그리도 재미있어?
예, 재미있사옵니다. 전하,
내가 들어오는 것도 모를 정도로 그 서책이 그리 재미있어.
언제 오셨사옵니까?
팔 년 만에 만난 내가 한비자만도 못하오.
혹 한비자를 상대로 투기를 하는 것이옵니까?
허! 투기는 무슨, 그저 허망해서 그럴 뿐이오.
어찌 허망하다 하시옵니까?
과인은 지난 팔 년간 단 한 차례의 곁눈도 허락치 않았소. 구중 궁궐 꽃밭에 살면서 순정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정신력과 체력을 요하는 일인지 아시오?
순정을 지키는데 체력도 필요하옵니까?
당연하지! 피 끓는 사내의 불면의 밤을 그대가 어찌 이해할 수 있겠소? 운동은 필수! 매우 필수요!
허나 곁눈을 주지 않았다는 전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옵니까?
거짓이라니. 내가 누구에게 곁눈을 주었단 말이오.
매일 밤 침전을 들던 무녀 월에게 흔들리지 않으셨사옵니까?
당치 않소! 잠시 미혹되었던 것은 사실이라. 그것은... 아니 가만. 월은 곧 그대가 아니오.
어찌 되었건 제가 아닌 월로서 은혜한 것이니 곁눈을 주신 것이 분명하옵니다. 어찌 웃으시옵니까?
혹 투기를 하는 것이오.
아, 투기라니 당치 않사옵니다. 어찌 자꾸 웃으시옵니까?
자기 자신을 질투하다니 재밌지 않소.
아니라는데 왜 자꾸 그러십니까? 어쨌든 저는 서책을 마저 읽겠사오니 전하께 우선 상소를 보시옵소서.
자기 자신을 질투하는 그대도 우습지만 한 여자에게 두 번이나 반한 나 또한 정상은 아닌 듯하오.
허씨 처녀가 살아있다니.